전 나쁜 놈입니다. 제가 하도 못나서 어디다 말한 적도 없어요. 동생한테 폐가 될까봐. 가족은 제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삶의 원천입니다.
가족은
같이 하고 싶은 거야 너무 많죠. 같이 목욕탕 가서 등도 밀어주고 싶고.
아, 너 얼마 있어? 네 인감도장 어딨냐? 어우! 장애인 혜택 되죠.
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고 싶고.
신라면, 너구리, 해물라면, 나가사키, 이 새끼야. 얼마나 다채로워.
하나뿐인 제 동생인데 제가 오죽 예뻐했겠습니까?
이 새. 어, 맞을 거야, 너?
제가 가석방 신청한 이유는 제 동생 때문입니다. 형이요? 저 그런 거 없는데.
네가 무슨 홍길동이야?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게?
자, 한국의 고도영 선수와
까 냄새.
꺼져라. 저한테 참 잘하죠?
시세가 얼마나 될라나? 새. 오랜만이다.
형은 무슨 형.
형이라는 사람이 양아치네.
형만 믿어.